아이 궁금했어요. 최근 메이플 유저들이 모이는 이유가 뭐예요? 도대체 뭐가 나오길래? 아 메이플 돈 많이 써야 된다는데? 아니 그 귀여운 캐릭터에 돈 쓸 게 뭐가 있지? 찍먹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된 거 자석펫 맛만 보죠.
맛만 봐볼까? 야 근데 개빨리 자석펫 뽑으면 내가 넥슨한테 한 방 먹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니은니은 자석펫 제발 손대지마.
물밥 먹게 해줄게요 진짜로. 그럼 메이플 들어온 김에 코디부터 할까? 생긴 게 너무 못생기긴 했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코디를? 충전부터 하고 올까요? 앞으로 쓸 것까지 생각해서 뵙겠습니다. 아 뭐지? 반갑습니다. 좋은 월요일이네요. 아 팥빙수요? 팥빙수 주시려고 2,500명과 저희 3분을 뺏어갔구나. 꺼지세요 좀. 아, 안녕하세요. 아까 분이 팥빙수 16개 주셔가지고. 와, 오팔의 원서! 나 어렸을 때 진짜 좋아했던 건데 내가 오팔 좋아했거든요. 어, 뭐야 주지도 않네. 이런 그지 같은 것들. 아니 교환 거절할게요. 아따 들어보라. 끼끼 쿠쿠 아니야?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정보. 사실 끼끼는 스펙보다 코디로 유명하다.
씨, 돌았나니? 어디로 가면은 뭘 볼 수 있어? 머리 좀 보여주세요. 뭐 이렇게 명품 샵처럼 숨기고 있는 거야. 아, 좀 보여주세요. 쭉 볼게요, 그냥. 세부 검색이요? 그냥 캐시샵 가서 사면 안 돼요? 뭐 이렇게 돼 있어. 원하는 머리를 말해보세요. 이게 진짜 썩었다니까. 그냥 내가 쭉 보고 거기서 고르는 거지. 어디까지 보고 오셨어요? 이 여기는 왜 다 이따위지? 자꾸 나보고 뭘 말하래 자꾸. 몰라! 뭔가 내가 알던 그게 아니야. 그냥 여기서 이렇게 사면 안 돼요? 그냥? 이거 하면 되잖아.
키오스크 처음 본 우리 할머니 보는 거 같네.
그래서 진짜 어려워. 아니 쿠쿠다! 진짜 <laughs> 안 돼! <laughs> 헐. 이거 끼끼야? <gasps> 개비싼 건데? 끼끼야 고마워. 코디 나머지 하자 이제. 아, 눈 색깔도 중요한데. 배간 조용한 눈을 한번 봐달라고. 예? 첫 충전으로 100만원 하면 거래 막혀요. 진짜? 왜 말 안 해줬어?
우정아 넥슨 공지.
뉴비가 100만원 쓰면은 살짝 방지턱 마련해 주는 건가? 하긴 좀 비싸긴 했어. 그럼 환불 부탁드립니다. 저 쿠쿠님께서 <laughs> 많이 주셔서 사실 필요 없어요.
참고로 100만원 환불 안됩니다.
아, 환불해줘요.
정중히 나가주시면 됩니다.
아니 98만원이 묶였다고요. 아니 그럼 나 다른 거 못 사요? 지금? 똥 싸나만 이 코디로 살아야 돼?
거손님 넥슨 게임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닌데 몇 푼 안 되는 걸로 얼굴 붉히지 맙시다. 나가세요.
뭘 나가요? 아니 이게 뭐야. 이렇게 살면 메이플 월드에서 얼굴 못 들고 다녀요. 이렇게. 1대1 문의 작성. 아이템 거래가 막혔네요. 제가 메이플 옥션 들락날락 하면서 간 좀 보다 보니까 이렇게 메시지가 떴습니다.
아이템 거래 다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반성문 쓰는 거야?
이걸 <laughs> 뭐라고 얘기해야 된대요. 너 여기다 장난치면 안 돼. 내가 지금 장난치는 걸로 보여? 98만 원이 묶여있다고요! 훈지 받습니다. 옷 주실 분 구합니다. 저 넥슨의 피해자입니다. 옷 기부해주세요. 저 이렇게 살 수가 없어요. 와 또! 아니 훈지도 못 받게 하네. 미친 굶어 죽으라고. 야 10일부터 된다고?
그거 거래도 안 될 듯?
야 8일 동안 못하는 게 이게 왜요? 아 진짜 계열받네. 메이플 타도. 우정잉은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 메이플 캐시 쓰지도 말고 거래하지도 말라. No no 메이플. 메이플이 제 계좌를 동결시켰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헌옷 수거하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다 고등학교 졸업한 사회인이 면허 따자마자 페라리 계약하겠던 적으로 생각해봐.
이게 1억에 살 순 없잖아요. 그렇다고. 이 꼴로 살아갈 순 없잖아. 로얄 스타일 까면 된다. 로얄 스타일 어딨어요? 주세요. 이거 일부러 사게 만든 거네.
이 충동적인 심리까지 예상한 그저 심창섭 키키키윽.
좀 뽑아볼까? 어차피 뭐 다른 것도 <laughs> 못 사는데 맛만 봐볼까? <laughs> 어쩔 수 없잖아. 와 splash sling bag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 감사합니다. 통통 농구공. 와 그래도 위아래 맞다. 농구공 한 셋 나왔네요. 에휴. 스트리트 걸즈 나왔어. 나 이거 입고 싶었거든요. 이게 옷이 이쁘던데? 이게 낫다 차라리. 코디 개못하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바타 옷 입히기 12살 이후로 안 해가지고.
커믹은 사기 전에 인터넷에 커믹 염색표를 검색해보고 사는 걸 추천합니다.
커믹 염색표요? 그래 이거 괜찮다 이런 거. 나중에 8일 뒤까지 내가 메이플에 애정이 남아있으면 이거 사야지. 저장해놔야겠다 이거. 이제 하고 싶은 거 생겼는데. 알겠어 미안해요. 화 푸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사고 싶은 거 생겼어요.
잉첨지 이제 돈이 있는데 뭘 하지를 못해.
혹시 마음이 달라졌나? 한번 볼까?
이렇게 된 거 자석펫 맛만 보죠.
그러자. 그냥 써버리자. 자석 패쇼 갈게요. 기분도 꿀꿀한데. 야 근데 개빨리 자석펫 뽑으면 내가 넥슨한테 한 방 먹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니은 니은 자석펫 제발 손대지마.
내가 경제 보복 가야겠다. 혼내줄게. 나 이거 진짜 못 참겠어. 너무 화가 나요. 물밥 먹게 해줄게요 진짜로. 10만 원으로 물밥 먹일게요. 경제 보복 갈게요.
지는 못 맞추는 거야.
저도 못 참겠어요. 저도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제발 제발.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아야! 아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W 좋은 거 아니야? 아 까만 W만 좋은 거예요? 에이씨. 오! 뜬 거예요? 나이스! 이제 한 개 모은 거죠? 고작. 제발 W 나와. 야! 와 뭐야! 나쁘잖아! 물밥 간다! 야 진짜 경제 보복 갑니다 진짜로! 한 번 더! 한 번 더! 나와! 제발 나와주세요! 나와라! 야!
<laughs> 나와라! 얍! 와! 와! 나 대가리가 막 지끈지끈하네? 아니, 계좌가 동결된 그 슬픔을 기억하라니까? 와! 이거를 근데 어떻게 합칠 수 있죠? 루나 크리스탈을 사라. 아, 한 개 살걸. 한 번에 성공 어차피 할 건데, 성공할 건데 왜 두 개나 사라 했어? 한 번만 합성하면 되는데 왜 그랬어 나한테. 님들아, 잘 뜨는 BGM 모임. 신조 사사게요. 아, 맞다. 20%의 확률로 한 번 더지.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좋은 건 줄 알았네.
피 나오면 당첨.
피 나오잖아? 레전드야. 이거잖아! 나 봤잖아! 그거 W 검은색이잖아! 딴 데 가자. 토악질 나온다. 이 서버. 이 서버 잘못됐다. 1번 가자, 1번. 채널이 구렸어. 채널이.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
그렇지! <laughs> 이거잖아! 아직 제가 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원래 너 별로 특별한 사람 아니야. 검은색 W? 너 별로 특별한 그런 펫 아니야. 무심한 듯 눌러, 그냥. 상관없는데? 너 누구세요? 첫 번데? 확인. 그냥 눌러. 딴 거 보다가.
속으로 지읒된 거 대신 우정잉
그렇지! 그렇지! 이거잖아! 무심한 듯 하라고, 무심한 듯. 나 안 봐. 안 봐. 이거 뭐더라? 아, 맞다. 아, 이런 거 있었지, 참. 그렇지! 이거잖아! <laughs> 내 계좌를 감히 동결시킨! 내 계좌를 동결시킨! 메이플 경제 보복 갑니다. 그냥 모르는 척. 발톱 봐, 그냥. 발톱 봐. 오케이. 발톱 좀 에바긴 했다. BGM 뭐 해야 돼요? Drop the beat? 지금! 안 봐. 아씨. 아, 기대를 너무 했잖아. 인정. 기대하지 마. 기대를 안 하는 법을 모르겠잖아. 아, 근데 이거 너무 불길한데. 이거 Drop the beat라서 D가 나올 것 같은데 P가 나와야 되잖아. P. 피파 이상호. 오케이.
뒤질래?
와, 개 같다. 야, 잠 그건 뭐 하죠? 아, 잠깐만. 잠깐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Been there since I came out my mama. Why worship legends when you know that?
아니, 60만 원을 썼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거예요? 그럼 내 60만 원은 어디로 간 거죠?
네 글자로 웃겨드립니다. 경제보복.
이건 아니죠!
메쌤들 그냥 사면 얼마에 사요? 60만원으로 세석펫 살 수 있다는 말은 니은는.
아니, 깊이가 달라.
소리는 니은는.
직접 하면은 애착도가 남다르잖아요. 어? 친밀도가 다르다고. 내가 느끼는 친밀도가.
BJ 한 명이 메타몽 3색 축하드립니다.
데이터 쪼가리를 하지 마세요.
어허, 우리 잉야링 씨는 가오가 없으면 없었지 돈이 없는 게 아니라고요.
예! 둘 다 없어요. 근데 나 이렇게 못 참겠어.
그렇지! 뜰 줄 알았잖아.
여러분 비교 멋지라고 하지 마세요. 키키윽 60만원 무과금하고 나이스 이응들.
나이스. 나이스도 제 맘대로 못하나요? 그냥 제가 나이스하다고 느껴서 나이스라 한 거예요.
키키가 이렇.
BGM 추천받습니다. 아트레아요? 아, 뭐요?
이거 보고 10만원 질러서 띄웠는데 좋은 건가요?
닥치세요. 지르는 부분에 하라고요? 언제 지르지? 노래를 느껴 그냥. 뽑으려 생각하지 마.
우정아, 내가 진짜 돈은 60인데 10만원 지르는 거 보고 이건 진짜
60만 원을 들여서 뽑은 자석!
아싸, 내가 깠다. 감사합니다 재물.
아니 네가 왜 쳤 떴어요? 아, 대가리 아프네. 이게 무슨 일이지?
3마리 값으로 1마리도 못 뽑은 거죠?
와, 미치겠네 진짜. 아, 스포 당했네. 개 같은 거 저거 껍다가 씹은 껌.
이제 슬슬 정신이 들제? 키키키키키키.
아, 이게 나를 힘껏 밀어내는 건가? 밀어내봐. 나를 한번 거부해봐. 아, 이제는 아예 검은색 안 나오시겠다?
똑같은 호그라
와우! 방금 저희 노닥거리면서 5만원 날렸네요.
신이 셋이라 셋이 야무지게 빨아먹네.
이제 돈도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바꾸면 모함맵이 바뀌질 않는데 키키키.
자석펫 늦게 뽑기 가시면 성적 좋으실 것 같아요. 크크.
슬슬 머리 개떠거워지는 우정잉은 개추.
달라고!
생명힘을 저 정도면 펫 섭종까지 살리겠네요. 부럽다.
썩 꺼지지 못해요?
이 게임 누구한테 추천받은지 모르겠지만 혹시 원수라도 지셨나요?
그러게요.
간절함이 부족해서 안 뜨는 겁니다. 우정잉씨.
자석펫 갖고 싶어요. 자석펫 갖고 싶어. 잠깐만, 근데 나 돈이 남아있나?
나 자석펫 방송 자주 보는데 이렇게 안 뜨는 건 역대급 키키키윽.
아니, 이렇게 안 나오기 있어?
여러분 이래서 평소 심보를 곱게 써야 하는 겁니다.
있겠지. 확률이니까. 왜 하필 나냐고. 건방졌나봐. 내가 경제 보복을 할 생각을 하다니.
심창섭 앞으로 물속개미라는 놈들은 우정잉 다시 보기 보고 와라.
제가 마음에 안 드셨던 거죠. 아니, 계좌는 묶으시면서 충전은 되는 이유 뭐죠? 메이플 넥슨 대답해.
여러분 난 뽑아주셨다고요?
이것만이 창섭이 형이 허락한 컨텐츠다.
정말 감사해요 왈랄. 근데 친구가 없어서 실수해요.
가자.
그래 경제보복 이런 불순한 생각이 아니라 자석펫에 대한 애정을 듬뿍 담으란 말이야.
진짜 착하게 살게요. 진짜 착하게 살게요. 자석펫 하나만 나오면 나 진짜 열심히 할게요.
너 안 나오는 거 상위 2%야 임마 성공했어.
1일 퀘스트도 하고 주간 퀘스트도 하고 제가 애니 보면서 메이플 따깔따깔 열심히 할게요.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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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립니다.
도박 근절방송 도전 키키키.
메이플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 구라야 사실. 잠깐만, 메타를 바꿔서 지금 한번 합성 갈게요. 느낌 왔다. 진짜 느낌 왔다. 나 지금 갑자기 BPM 올라가네.
우정이는 왜 뽑고 있죠?
메이플 스토리. 좋다 좋다, 느낌 좋다. 이번에 왔다. 늦옷 간다. 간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죠? 아니 채팅창에 드디어라고 친 새끼는 왜 그렇게 쳤는지 혹시 한번 물어봐도 돼요? 아 드디어 아 D가 나왔다고? 닥쳐 닥쳐. 잠깐만. 애니멀 호더인 거 걸렸다. 빼고 올게요. 애니팡 아닙니다.
저기 이분 눈깔이 돌았는데요.
BGM 바꿀게요. 사사게요로 살짝 낮춰서 진지하게 가. 사사게요! 신조 사사게요!
본방송 보면서 이런 건 처음 보네요. 키키키키.
사사게요!
스트리머들은 다들 이런
와! <laughs> 너무 좋아요.
그래 이분이 듣는 게 낫지 키키키윽.
두 마리 더 남았습니다, 고객님.
네? 아니 무슨 소리야. 아 살게요. 나중에 저기 풀리면 살게. 20만원 주고. 예? 아 졸 예쁜데?
팬 이름 120만원.
나랑 개 잘 어울려. 머리 스타일도 좀 비슷한 것 같고. 혼자 외롭겠다. 뭔 개소리지? 무슨 심리할인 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친구 개 많은데? 뭐 누구 붙여줄까? 많아. 이 중에 고를 수 있어. 급이라니. 아델리아 나 너 그렇게 안 키웠다. 이렇게 급 따지고 그러는 애니?
딸내미가 외롭다고 동생 만들어 달라는데 어떡하죠?
사랑해. 어?
주인님이 계산해드리고.
사랑해. 대답. 와, 이 새끼 봐라. 120만원 들여서 그런가?
120이면 정익님 아니.
하는 짓이 좀 다르네. 뭐 이렇게 버르장머리가 없어. 좋아해. 어잉? 이 싸가지.
그래서 120만원 주고 말 안 듣는 놈 데려온 거 맞죠?
120만원이면은 미친아. GPT 30만원짜리 4개월 동안 할 수 있는데 GPT한테 사랑해 하면 온갖 미사여구 다 들여가면서 대답하는데 뭐 하는 거야?
그렇게 오냐오냐 120만원 주고 키우니까 말을 안 듣는 거 아닌가요?
이 버르장머리 없는 애가. 자, 네 친구 붙여줄게.
1200 협박으로 혼쭐 내주죠.
풍선개 2마리다. 자, 아멜레 이걸로 만족해라. 너 친구야 이제. 너 친구는 풍선개다. 풍선개랑 사이좋게 놀아. 그럼 이제 엄청난 자석 보여주나? 한번 가볼까? 넬레야? 자석펫 보여주나? 저런 거 먹을 수 있어? 120만원 값을 하네. 야, 확실히 이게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죠? 아, 님들 그 20만원 주고 샀다고요? 5만원 주고 뽑았다고요? 아니, 아닌데? 이게 확실히 좀 더 잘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120 들여서 그런지? 내가 잘못한 이유 100만원 충전해서. 그래서 나 원래 이런 놈이야 하고 좀 써줬어? 나를 좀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좀 썼지. 나를 좀 알아주셨으면 해가지고. 킥킥.